1 3 남매 장녀, 십가난 날5월에 신부가 되는 남보라 씨와 우리 천사 같은 동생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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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네 안녕하세요. 저는 1 3 남매 둘째 남보라입니다. <laughs> <laughs> 와아. 보라, 우리 1 1 남매 얼짱 보라. 아이고야. 공부도 열심히 하고 동생들도 잘 돌볼게요. 야. 안녕하세요. 저는 1 3남매 첫째 남경입니다. <laughs> 네. 네. 첫째. 어 십삼남매 7번 남세빈입니다. 예. 지금 그 투잡이시죠? 네. 간호조무사 예. 자격증 따고 싶어서 아... 공부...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번 남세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10번 남소라입니다. 아, 기억나구나, 너홍철만 보면 아, 울었던 아, 그죠? 맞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이런 게 크셨네! 맞아요! 인사드인사드 어, 아니요, 아니요, 그래, 그래. 다이 어, 지금 요즘 대학생활 어떻습니까? 대학생활 너무 힘들지만 입과 깨물고 잘살내고 있습니다. 입과 깨물고 잘, 잘, 있어요. <laughs> 깨물고 잘 아, 지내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지만, 힘들지만 입과 깨물고, 깨물고, 깨물고 이제 학교 열심히 <laughs> 다니고 알바도 열심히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알바는 지금 무슨 알바 하고 계세요? 저 그냥 카페 알바 하고 있어요. 동네에서 어, 카페 알바. 카페 알바도 있어요. 너무 힘들지만 입과 깨물고 지내야죠 <laughs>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13번째 막내 <laughs> 남영일입니다. 야! 아 아마 영일이는 그때 다큐에는 없었을 그쵸, 거예요. 그쵸, 그쵸. 그 이후에 새로 태어난 막내 동생이에요. <laughs> 새로? 아, 아니 그 어쨌든 이제 보라 씨가 또 아까 축하할 일이 좀 있다고 얘기했드는데 이제 5월에 결혼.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5월에 결혼하시는군요. 네. 아니 진짜 요즘 축하 많이 받으시죠. 정말 많이 받고 어. 사실 이제 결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정말 정말 전국에 계신 어머니 아버님들이 저를 너무 많이 축하해 주시는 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그때 축하 받으면서 아, 더잘 살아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 혹시 언니가 결혼한다는 얘기 들었을 때좀 어땠어요, 세비 씨는? 사실 언니가 결혼 못갈줄 알았거든요. 아, 결혼 못 가. 아, 이게 좀 어, 굉장히. 아니, 왜? 아, 어, 어, 어. 어, 왜? 왜요? 아, 결혼 못할 줄 알았어요? 네네네. 어, 왜요, 왜요, 왜요? 어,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왜요? 아니, 그거로 네. 노코멘트 하면 안 되지. 아니, 중요한 화두를 던지고 아니, 노코멘트를. 아니. 노코멘트를... 뭐. 아, 어, 저도 어, 처음은 사실이에 아, 그래. 우리 좀 막내는 좀 어떻습니까? 영일군은좀 어때요? 누나가 이렇게. 그 결혼한다는 소식을 처음 들은 것도 밖에서 <laughs> 들었어요. <들어가지고. 웃음> 그 어디서 가? 밖에서 들었어요? 학교에서 이제 와 너네 누나 결혼하는구나 이랬는데 전 몰랐던 거예요 몰랐는데 어, 그래 막내한테 는 얘기를 안 했네 아직 소식이 저기까지는 안갔나 봐요 위에만 그러니까. 얘기하고 어. 여동생들하고는 워낙 자주 지내니까 아하. 얘기를 했고 오빠한테는 얘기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와서 들은 거 아니시죠? 아 예. 아, 아니, 형은... 그거요 저도 기사 봤으니까요 <laughs> 기사를 통해서 많이 하시는 어, 어. 기사를 통해서 많이 하시는 기사를 통해서 기사 아니, 그 남편분과의 또 인연이 또 어떻게 됐을지가 네. 또 궁금하기도 한데, 네. 어떻게 좀 만나시게 된 거예요, 두 분? 이 아, 일단 교회 친구로 만났어요. 아, 두 분이? 네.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를 하다가 이제 만나게 됐어요. 아, 봉사활동을 두 분이 하시다 만나게 됐어요? 네. 아, 때 이제 제가 봉사실장이었고, 예. 이제 남편은 실원이었거든요. 네, 예, 근데요. 그래서 이제 같이 와서 일을 하다가, 오 눈이 맞아 가지고 어 약간 그 <laughs> 스토리가 그러니까 좀 나의 하게... 완벽한 비서 같은 느낌이네요. 아, 약간 예, 어, 네. 실장님하고 맞아요. 어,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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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의 좀 수행 역할을 좀해 주고. 맞아요. 저희 네. 오른팔이었거든요. 아, 나의 오른팔이었어요. 아 네. 맞아요. 아, 그리고 네. 그 들리는 이제 이야기에 따르면 네. 남편분이 또 굉장히 또훤칠한 외모에 네. 그 손흥민 선수와 아좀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네. 뭐 가족분들도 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닮았어요. 네, 네. 아, 네. 닮았어요? 진짜, 진짜 닮았지. 진짜 삼초손흥민. <laughs> 아니 근데 사실 남편분의 입장에서 다른 걸 떠나서 이제 어, 두분 사이가 가까워지고 결혼 네. 이야기가 오갔을때한 어, 가지. 어, 13남매 네. 예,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네. 가족이 되는 거니까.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부담스러워하거나 그런 얘기를 해보신 적 없으세요? 어... 가족이 많은 거에 대한 부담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막 오히려 좀 북적북적하고 저희 가족 모임 하는 거 항상 재밌으니까 어... 그런 건좀 즐거워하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좀 텐션이 어... 높다 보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좀 기빨림이 어... 너무 있어서. 그런 건좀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네. 이게 집안 행사에 내가 나 혼자 네. 물론 나도 이제 가족이 될 사람이지만 네. 어 그거 사실 쉽지는 않은 일이거든요. 맞아요. 항상 아, 예능 프로그램 음. 촬영을 하는 느낌이니까 <laughs> 저 촬영장에 가는 느낌으로 가족 행사를 임하더라고요. 왜냐면 그, 그 남편 입장에서 처제가 이제 네. 몇 명이에요. 그렇부터 그러니까. 아니 그 사실 보라 씨 하면 떠오르는 이제 장면이 이제 인간 극장 네. 예 요게 요 때가 몇 살이었습니까 보라 그때가 씨가 (고3이었어요) 아 이때가 네. (고3이군요) 이게 사실 음. 뭐 동생들 야, 돌보랴 뭐 본인 뭐 재미를 챙기는 보려 학교 다닐이야 뭐 진짜 이뭐 동생들을 보라 씨가 키우다시피 했거든요 네. 예 네. <laughs> 저희 그거 지금도 아직 돌려봐요 <laughs> 네. 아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잖아요 집에서. 그럼요. 뭐, 컴퓨터도 하고 청소년 계뭐 뭐 게임도 하고 싶고. 내 한때. 공간이 얼마나 필요한데 맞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잘 분배가 됐습니까? 아 전혀 안 됐죠. 그 저희는 약간 진짜 기숙사처럼 살았어요. 남자들이 많다 보니까 안방을 남자 애들이 썼고 여자 애들이 작은 방을 나눠서 썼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도 거실에 있었는데 음. 컴퓨터 세대 있었거든요. 시간에 나눠서 내가 쓸수 있는 타임이 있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썼고 치솔를 새로 바꿀 때마다 섞이지 않도록 이름을 적는다. 완전 정글이야 우리 집아! <laughs> 소라 씨는 좀 어렸을 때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이제 좀난내 어, 공간을 좀 갖고 싶다 내지는. 아 맞아요, 공간이 갖고 싶어서 저는 베란다에서 저만의 공간을 좀 꾸리고 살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 베란다에서 조그만한 서랍장 하나 두고 거기 인형 같은 거좀 모아두고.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 공간을 만들었든요 어, 네, 어떻게든. 네, 어떻게든 아... 그렇게 살다가 나와서 살다 보니까. 계속 나 저도 모래막 찾게 되더라고. 언니 어디야? 아 집에 뭐 있어? 본집 가면 누구 누구 있어? 이런 식으로 음 찾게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근데 가끔 어려워. 어렸을 때막 북적북적하게 막 지내고 막 따다다닥 붙어가지고 TV보고 과일 먹고 이런 게 그립기도 한데 지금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지금이 더 좋다. 그립기도 하지만 <laughs> 지금이 어, 더 어, 좋습니다. <laughs> 혹시 보면 막내로 된다면 어떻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게 있어요? 영일 군이 된다면? 가끔은 막내가 부럽긴 해요. 왜냐면 다 해주니까 이제 음다 해주거든요? 막내 입장에서는 좀 어땠어요? 막내 괜찮아요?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쁘지? <웃음> <웃음> 아, 거의 다 누님들이 다 해주셔가지고 아, 계속 누나가 아니고 누님들. 누님들. <laughs> <laughs> 아 시킨 거 아니고 그냥 다들 뭐 부를 때 님이나 그런 걸 많이 붙여가지고 어, 어. 아, 어머님 뭐 누님 아 네. 형님 아니요 형 그냥 형은 형이라고 부르고. 아왜 형은 형이라고 불러요 어 다들 거의 다뭐안 좋게 하거나 그런 면이 다 많아서 <laughs> 거의 다 마음에 잘안 들어요 <laughs> 뭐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첫째 형이에요. 어 아니요 그 다른 형 <laughs> 아니, 다시 형아 다른 형이 아, 마음에 8번 들어요. 8번 형 첫째 형은 이제 많이 만나보지 못해가지고 뭐 지금 최근에 얘기하게. 오 <laughs> 어, 이제 <laughs> 최근에요. <laughs> 2025년 들어서. 아 진짜 최근이거요그 보라 씨가 초등학교 때부터 요리를 해가지고 요리 실력이 또 굉장히 좋잖아요. 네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남는 게 엄마가 만들어준 콩 그 요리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 네, 그때 당시는 에 저희 엄마 아빠 둘다 맞벌이를 하셨어 가지고 엄마가 요리할 때 어깨너머로 정말 엄마가 요리하는 거를 보고 있다가 저 혼자 집에서 똑같이 만들어 냈는데 그 맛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배운 게 아니고요. 네. 그때 희열을 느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똑같다. 이제 어렸을 때부터 10인분씩은 기본으로 만드셨다고. 네. 와, 손이 크, 크겠네요. 네. 전 지금도 2, 3인분은 잘못 만들어요. 아... 명절 때 만두를 500개씩 빚고 네. 소풍 날 김밥 50줄은 기본이고 네. 이게 한달 식비가 이게 어마어마했겠는데요? 예전에 식비가 그렇게 많이 나갔고요. 그리고 소풍 시즌이잖아요. 네, 공갈 네, 네. 시즌에는 항상 냉장고에 김밥 재료가 항상 있었어요. 아. 왜 그러냐면 소풍 가는 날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아, 매일 그렇군요. 거진 그러네. 김밥을 어, 김밥집처럼 재료가 네, 네. 재료뭐양무지 아, 떨어지고 채워놓고 막 이럴 정도로 김밥 재료가 냉장고에 꽉꽉 채워져 맞아요. 있었죠. 네. 지금도 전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게 엄마가 정말 바쁘셨거든요. 음... 식당 일을 하셨으니까. 런데 그런 바쁜 와중에도 새벽 막 6시에 일어나서 꼭 소풍 날, 아이고, 그리고 운동회 진짜... 날은 꼭 직접 이 김밥을 싸서 저희한테 꼭 보내 주셨어요. 아... 그리고 수능 날 아침에도 항상 엄마가 싸준 도시락으로 전 항상 들고 갔어요. 저희 아이들이 김치볶음밥 좋아해가지고 음. 김치볶음밥 수능날이 많이 해졌었던 것 같고요. 야 진짜 말 그대로 저 수능만 몇 번을 치렀습니까? <laughs> 예? 작년에 없었어요. <laughs> 작년에 없었어요. 야... 작년에 없고 아이들이 계속 재수하거나 삼수하거나 어... 그 계속 시험을 보기 때문에 큰아들이 시작해가지고 작년 한해 없었고 계속 수능이 있어서 그두명갈 때도 있고 세명갈 때도 있고 우와... 이제 막 그런 때가 있어서. 정말, 뭐, 저기, 우리 보라씨 어머님이 거의 뭐, 수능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어. 2010년대부터 2020년대까지, 지금 아직도 수능 한또한번 남았잖아요. 이제 영일군. 네. 두 번이 2번. 남았어요. 아. 그러니까 거의 이제 수능의 나중에 지금 학부모로서, 수능의 변천사부터, <laughs> 어, 수능이 어떻게 바뀌었고, 내가 나. 학부모로서 무엇을 느꼈는지. 그러니까 이게 모든 그한 세대의. 아, 모든 그럼요. 네. 모든... 예. 어머니, 혹시 생일날은, 어떻게 아... 베네피스 제공해야 됩니까? 저희가 정해놨었던 거는 무조건 그날 안에 어, 케이크로 생일 축하해 주는 거예요. 응. 초는 꼭불어요 아, 생일 초는... 당일 날. 아... 어떻게 해서든 꼭불어요 야, 근데 참또 한편으로는 정말 부러운 가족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이렇게 가족끼리 네. 아, 이럴 수 있는 그 가족이 얼마나 되겠어요. 네. 아니 그저 어쨌든 벌써 보라 씨가 20년 차 배우가 네. 되셨다 그래요. 와 그렇게 됐구나. 이게 그 천사들의 합창 이후에 자연스럽게 대, 좀 데뷔를 하시게 된 겁니까? 어 정말 자연스럽게 된것 같아요. 그때 음. 방송 한번 나가고 나서 기획사에서 연락이 네, 많이 왔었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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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연예계 생활을 고등학교 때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토끼 똑같지. 저다았어요 <laughs> 똑같대 똑같아요 직분에 걸맞게 용맹스럽게 생겼구나. 사실 그 보라 씨가 이제 뭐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 뭐 동생분들도 그렇고 이제 학업을 위해서 학원비, 네. 등록금도 이제 많이 좀 에, 챙겨줬다고 해요. 네. <laughs> 에. 저는 그래도 1번, 2번은 그래도 혜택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나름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으로서 동생들한테 많이 베풀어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일하고, 일해서 번 돈을 이제 동생들한테 그렇게 학원비 내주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깝다라거나 아, 그런 생각이 1도 없었어요. 그냥 아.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야, 나는 진짜. 많이 받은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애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어~ 그니까 제가 한 거에 대해서 언니가 충분히 열심히 일을 해서 번 돈으로 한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요. 제가 막 그렇게 하는 거에 있어서 동생들도 다 베풀려고 많이 노력하니까 음. 그래서 이게 막 오가는 것 같아요 제가 주면 또 주려고 하고 아. 그저전또 그게 또 고마워서 다시 주고 이게. 아.